자, 업비트 스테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영상에서 지금 현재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. 더군다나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큰 상승장이 일 차적으로 끝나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따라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약세장을 띠고 있고 횡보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럴 때 조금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갈 코인들은 저점 타이밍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고요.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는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고, 지금 현재 단타를 치시면서 빠르게 욕심 없이 나와야 하는 구간이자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스테픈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. 지금 작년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이 스테픈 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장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스테픈 같은 경우 잠깐 여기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이 오천억 정도로 그렇게 작지도 많지도 않은 시가총액인데 비해 이렇게 전체적인 차트를 보았을 때 이렇게 급락과 급등의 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지금같이 횡보 기간이 길거나 하락장이 지속될 때는 이런 코인 같은 경우 정말 단타로 욕심 없이 수익 빠르게 보시고 나와야 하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계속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 반복을 할 것이니까 여기 저점 타이밍 잘 받아보시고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 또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시장 왔을 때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 대기해 주셔야지만 수익률 단 일 퍼센트도 놓치지 않고 저희와 함께 수익률 이천이십사 년도 이어서 큰 수익 기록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보시자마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같이 준비를 하셔야지만 수익률 계속 볼 수 있고요. 저희가 이 스테픈을 포함하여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잡아보면서 지금 계속해서 급등할 코인들 미리미리 진입하고 욕심 없이 나오면서 수익률 굉장히 극대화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자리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시고요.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선 여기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분 같은 경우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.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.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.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이만 천 원 이하의 매수, 이만 오천 원의 매도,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고요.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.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줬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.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이만 오천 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이만 오천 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십일월 삼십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이만 사천 원을 뚫는 약 이만 오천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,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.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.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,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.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, 숫자 일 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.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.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테픈 타점을 잡고 싶다라고 하신다면, 혹은 내가 잡았다라고 한다면 욕심 부리지 않고 바로바로 나와 주셔야지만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고요. 지금 현재 매도가 잘 설정해 주시지 않은 분들 지금 현재 많이 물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, 지금 현재 아니면 급등 코인들 지금 찾고 계시는 분들, 이 스테픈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전문가 상담 후에 타점 계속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보셨으면 좋겠고, 빠르게 앞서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저에게 연락을 남겨주셔야지만 혼자 하시는 것보다 수익률 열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점 장담할 수 있고요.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지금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 흐름이 지금 하락장을 많이 보이고 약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하락장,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차트 계속 올라왔다 내려왔다, 모든 자본주의 시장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할 것이고요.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준비를 해주셔야 다음 이런 큰 상승장이 나왔을 때 일 퍼센트도 놓치지 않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수익률 기록할 예정이니까 미리미리 하루라도 빨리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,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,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. 결국 이 주식시장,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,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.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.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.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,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